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에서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영광 가운데 성령을 통해 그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을 튼튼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살아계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이 사랑 안에서 강하여지고 또 깊게 뿌리내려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한없고 넓으며 얼마나 깊고도 높은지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느 누가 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랑을 체험하여 하나님의 충만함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께 영원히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바라는 일들이 주님의 능력을 통해서 마침내 실현이 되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궁여지책이라는 사자성어 다들 아실 것입니다. 이 궁여지책이라는 말은 네이버 사전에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궁한 끝에 나는 한 꾀의 뜻으로 막다른 골목에서 벗어나기 위해 짜내는 계책을 의미한다. 즉, 어쩔 수 없는 상황에 긴급하게 생각해낸 이런 잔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아슬아슬한 상황을 어떻게 면해보려는 그런 얕은 꾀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뭐 순간 기지가 발휘되는 그런 좋은 면도 있겠지만은 궁여지책은 별로 긍정적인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온전한 해결책보다는 갑자기 만들어지는 이 급조된 임시방편으로 그렇게 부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부정적인 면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정식 방법은 아니고 편법으로 일단 응급처치하는 것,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온전할 리가 있겠습니까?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저희 집에도 제가 궁여지책으로 해놓은 것, 그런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몇 년째 쓰는 물건인데 바로 복합기, 프린터입니다. 이 프린터가 너무 오래돼서 그 헤드가 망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헤드면은 뭐 별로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 그 챔버라는 그 통이 있는데 거기가 찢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어떻게 교환을 해보려고 했는데, 새로 살려고 했는데 복합기보다 몇 배는 돈을 더 줘야 됩니다. 프린터는 싼데 잉크가 비싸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헤드는 더 비쌉니다. 수십만 원. 그래서 방법을 찾아보고 어떻게 집에 쓰던 랩을 뜯어서 이 구두용 접착제가 있습니다. 좀 탄력이 조-, 좋은 접착제. 그것을 붙여서 급한 대로 그렇게 해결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 복합기 헤드에는 우리가 주방에서 쓰는 투명 랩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몇 년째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 망가져도 뭐 이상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서 받아들이며 그렇게 쓰고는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궁여지책으로 계속 문제를 해결하면은 정말로 얼마나 좋습니까? 뭐 큰 부담 없이 싸게 해결을 하거나 아니면 당장 급한 대로 뭘로 그냥 뚝딱 해결을 하는 것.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어디 인생이라는 것이 이런 편법이 늘 통하겠습니까? 이런 것은 대부분 응급처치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빨리 이 급한 불은 일단 끄고 그리고 정식으로 조치를 취해야 그 문제는 진정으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물론 한번 쓰고 버릴 거라면은 뭐 대충 어찌 해결해도 되겠지만은 모든 것들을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은 어찌 되겠습니까? 오랫동안 두고 계속 써야 할 것이라면, 그리고 또 귀중한 것이라면은 응급처치 수준으로 그렇게 때워서 되겠습니까? 이전에 제가 새 차를 사고 난 다음에 아내가 그 차를 긁고 와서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뭐 고민을 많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겠습니까? 또 궁여지책이 동원이 됐는데 일단 마트에 가서 흠집 뭐 칠하는 펜이 있길래 비슷한 색을 가져다가 덕지 덕지 칠한 적이 있습니다.
티가 아무리 안 나려고 해도 이 빛이 반사되다 보면은 그 자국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덕지덕지 칠해, 칠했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날 이 자동차 세일즈 매니저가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고객님, 잘 타고 계십니까? 그렇게 묻는 질문에 어떻게 얘기했겠습니까? 아내가 긁었어요. 어? 고객님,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제가 펜 가지고 여기저기 다 칠했어요. 그러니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이 새 차에다가 그렇게 흠집 조금 났다고 덕지덕지 칠했으니 한심하게 저를 봤을 것입니다. 이 세일즈 매니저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흠집이 나더라도 그냥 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금 더 많이 흠집이 났을 때 자차 처리하고 이 정식으로 공업사에서 모두 모아서 한꺼번에 도색 작업을 그렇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깨달은 것이, 귀중한 것은 대가를 지불할 각오까지 하고 그렇게 가져와야 된다는 것. 이 비싼 것 싸구려 방식으로 그렇게 계속 해결을 하면 되겠습니까? 중고차도 아니고 아주 오래된 차도 아니고, 만약 이렇게 싸구려 방식으로 계속 궁여지책으로 해결하다 보면은 나의 이 짧은 생각 때문에 이 비싼 값을 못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도 돌아보면 볼수록 이렇게 대충 때운 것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만 이렇게 대충 하고 여유 되면 그때 다시 하자. 또는 지금은 돈이 궁하니 대충 이렇게 해결하고 돈 생기면 그때 그때 제대로 하자. 근데 그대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점점 궁여지책은 횟수가 점점 늘어나고, 그리고 어찌 되겠습니까? 그 비싸고 광택나던 것은 똥차급으로 되지 않았나. 여러분도 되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은 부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서론이 좀 길었는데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오늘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서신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기도를 적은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십육 절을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영광 가운데 성령을 통해 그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을 튼튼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성령께서 속사람을 튼튼하게 하여 주시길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바울의 서신을 보면은 속사람이 몇 군데 거론이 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겉사람은 우리의 이 부실한 이 현실의 인생을 말합니다. 또는 육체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속에 있는 사람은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태어난 우리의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영적인 상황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깨어난 영혼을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겉사람은 자꾸 속사람에 저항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속사람과 대립하고 충돌이 계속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에서 이 속사람이 이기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를 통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면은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움직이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겉사람은 볼품없고 비록 초라한 모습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리고 능력이 없어 보이겠지만은, 또 돈이 없어 보이겠지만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속사람이 힘을 얻게 된다면은 그동안 고민했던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겉사람은 자신의 연약한 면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육체 통제에 의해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답을 찾으려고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짧은 생각으로, 짧은 눈으로 보는 것들, 짧은 것으로 느낀 것들을 그렇게 자기 인생에 반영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허락되는 대로 그대로 저지르려고 합니다. 하지만은 이 속사람이 움직이는 것은 성령께서 보시고 계획하시는 그대로 그렇게 따라서 결정하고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인해 다시 태어난 그런 자신은 하나님을 통해서 일하게 됩니다. 어떻게 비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윗, 이 다윗이 거인 골리앗과 싸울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가 어린아이의 힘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용기를 내서 나와서 맞서 싸우겠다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용기가 어디에서 나옵니까? 자기 자신의 힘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에도 초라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보나 마나 백전백패입니다. 그 이스라엘 군인들도 두려워 벌벌 떨면서 함부로 나가지 못하는데 그 어린아이가 마음만으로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골리앗과 나가 싸워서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 어린아이의 힘이 겉사람으로 보면은 아무 의미 없어 보였겠지만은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속사람을 통해서는 놀라운 능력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된 그 존재로 그렇게 싸워서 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꼼수도 필요 없습니다. 거기에는 자기 생각으로 마련해낸 그런 궁여지책 필요 없습니다. 다윗이 뭐 힘으로 안 되니까 가서 흙을 뿌려서 골리앗 눈에다 뿌렸겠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는 너를 쓰러뜨릴 것이다. 너를 죽일 것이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나온다고 그렇게 다윗의 속사람은 선포를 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하나면 모든 것 오케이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 능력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사시느라 얼마나 어렵습니까? 좀 여유 좀 피워보고 뭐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리고 골치 아픈 문제들 해결됐으면 하는데, 또 자기 앞에 당면한 여러 가지 뭐 작은 문제들조차도 좀 이번 달에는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생겼다고 해도 알아서 술술 풀리면은 얼마나 인생이 좀 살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요즘 밖에서 밥 한 끼 사 먹으려면은 일 인분에 만 원 한 장은 뚝딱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원들이 이 점심을 한 끼 해결하려고 편의점에서 대충 해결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도 냉장고에 냉동 햄버거를 몇 개 사두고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내가 잠깐 어디 갔을 때 정말 편했습니다. 설거지할 필요도 없었고 대충 그렇게 해결해보니 좋았는데 몸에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집에서 반찬 만드는 게 귀찮고 뭐 그런 요즘에는, 요즘에는 또한 반찬 가게 잘 된다고 합니다. 반찬이 그렇게 다 일 인분 용도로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대충 해먹기 얼마나 좋습니까? 요즘 시대는 뭐 부모님이 그렇게 반찬을 사서 아이들에게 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도 바쁘기 때문에 제대로 챙겨준다면 정말 좋겠지만은 그렇게 제대로 챙겨 먹기에는 심적인 부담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부모님이 주신 그 돈으로 대충 편의점 가가지고 해결하고 학원 가는 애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한 끼를 해결하는 것도 궁여지책으로 하며 이 인생을 지금 대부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궁여지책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우리의 일상이 점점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부모님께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아침을 그렇게 상다리 부러져라 차려놓으셨는데 전라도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그렇게 차려야 됩니다. 아침을 아주 그냥 푸짐하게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지 못합니다. 점점 더 세상은 편하게 사는 것 같은데 우리의 일상은 풍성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제대로 뭔가를 하는 것이 어리석게 보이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편의에 익숙해져서 뭐든지 그런 식으로 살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아껴서 뭐 하려고 하는지, 그렇게 편해서 아껴둔 에너지를 뭐 하려고 하는지, 여러분 힘들게 정식으로 해야 할 일이 있다면은 용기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정식으로 하는 것이 뭐 가치가 있겠냐 싶은 일도 있겠지만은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계속 자기 편한 대로 그렇게 궁여지책을 찾아가며 살아왔던 인생들은 중요한 일도 정식으로 하는 것이 억울하게 느껴집니다. 대부분 꼼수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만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부터는 용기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속사람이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강건해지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길에 들어섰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무엇을 하더라도 올바로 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그렇게 강건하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신경 쓰고 여러분을 돌보게 됩니다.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시고 관리하시는 분인데 여러분이 꼼수로만 꼼수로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참 얼마나 한심하게 우리를 보겠습니까? 여러분에게 가치 있는 자동차를 주셨는데 그 자동차 하나하나 맨날 그런 식으로 땜빵하고 그렇게 비싼 차를 붓 페인트 가지고 그렇게 칠하, 칠하고 있다면은 여러분 인생의 매니저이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한심하게 보시겠습니까? 네 안에 담긴 것은 보석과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한심한 방법으로 인생을 사니? 너에게 능력을 주신 분이 얼마나 실망하겠니? 분명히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표현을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정식으로 뭐든지 해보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리고 한번 지혜를 주시라고 간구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것이 궁여지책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식 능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새로운 힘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 힘으로 뭐하라고 주셨습니까? 자기의 인생을 개혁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끝나게 됩니까? 그것을 통해서 다른 형제의 인생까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개혁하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 볼 줄을 모르기 때문에, 쓸 줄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자기가 잔꾀 부려서 급한 대로 이것저것 해결하려고 찾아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되돌아보십시오. 이전에는 자기 성향대로, 자기 급한 성향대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불안증 때문에 조금만 위태롭다 생각하거나 조금만 불안하다 생각이 되었다면은 이것저것 보이는 대로 그냥 궁여지책으로 방법을 삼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십시오. 불안불안하면은 또 도망가거나 비겁하게 남 탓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나. 자기의 이 답답함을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나. 그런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여전히 불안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불안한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데 여러분 확실히 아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은 더 안정적인 그러한 능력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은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도구를 사용해서 여러분에게 방법을 제공을 해 주시게 됩니다. 먼저 성령, 그리고 여러 가지 수없는 천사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 그러니 여러분 자신의 능력에 의지해서 그 꼼수로 해봐야 그것이 또 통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모든 어려움, 모든 불안함, 그때마다 이 곤란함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의뢰하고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렇게 대책을 찾아서 떠돌아다녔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께 대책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또한 부디 여러분 겉사람이 자꾸 일을 저지르고 궁여지책으로 대충 해결하려고 할 때 여러분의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힘을 얻어서 겉사람을 이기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혹시라도 조급하게 뭐 지푸라기라도 그런 잡는 심정으로 여기저기 방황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그런 형제 자매를 보게 된다면은 여러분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함께 지프라기 찾는 미련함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기도하듯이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것이 진짜 돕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부디 다시 말하지만은 주변 사람들과 믿음의 형제자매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함께 방황하지 않기를 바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온전히 채워주시기를 먼저 소망을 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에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궁여지책이 왜 나오게 됩니까? 답이 없고 대안이 없으니 임시 방편으로나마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들이 아무리 궁여지책을 모아봐도 그것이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전까지 세상에서 배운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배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어떻게 편안하게 꼼수 부려서 그 빈틈을 노려가지고 인생 한번 편하게 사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그것을 유튜브에서도 배우고 여러 가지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또 배웠을 것입니다. 그것이 능력이라고 또한 배웠을 것입니다. 어떻게 모든 걸 다 갖추고 이 세상을 사냐? 그러면은 언제 성공하냐? 그러면서 지름길만 찾아 헤맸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꼼수를 부려서 이 땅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시고 꼼수를 부려서 여러분을 예배 가운데 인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선교사의 피가 흘려졌고 모든 예언자의 피가 흘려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통해서 그렇게 지구를 돌고 돌아서 여러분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고 계시고 그 다음에 모든 절차를 다 거쳐서 여러분의 때를 마련하시고 그렇게 여러분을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꼼수에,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헛된 그런 지혜와 그런 지식에 너무 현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모든 해를 꽉 채운 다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잉태하신 그런 존재들입니다. 완전한 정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생각이 있으시고 하나님께 답이 있다고 믿으시고 기도하시고 간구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방법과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임시 방편이 아니라 온전한 답을 주시고 그것이 답이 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났는데 갑자기 번뜩한 아이디어가 나와서 어 이것도 궁여지책은 아닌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궁여지책 같지만 하나님께 속한 것들이라면 그거는 내 궁여지책이 아니라 내 속사람이 나에게 답을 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했느냐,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 차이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방법이라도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가 똑같다고 해도 그 뒤에서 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또 일하시는 분이 안 계시는데 어찌 똑같겠습니까? 여러분, 부디 여러분의 속사람이 강해져서 이 속사람이 궁여지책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 안에 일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생각을 해도 예수 안에서 되는 생각만 하게 되고, 마음을 먹어도 다짐을 해도 예수 안에서 되는 마음과 다짐을 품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믿고 확신을 가져보십시오. 물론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겉사람이 자꾸 도전을 하고 훼방을 놓기 때문에 부디 자신 마음과 생각이 속사람으로부터 솟아나와서 육적인 겉사람의 궁여지책에서 모두 벗어나 꼭 하나님을 통해서 성공하고 안정된 것들이 인생에 모두 예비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두려움과 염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편의에 의해서 많은 결정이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지, 하나님께 이 선택권이 있는지 생각해 보지 않고 단지 내 어려움과 내 살 길만 찾아서 그렇게 궁여지책을 마련하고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께 기도한 것은 아닌지, 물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하겠지만 내가 선택하고 하나님께 따라오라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 만약에 그런 무례를 계속 저지르고 살고 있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겉사람이 나를 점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새롭게 거듭나게 하신 우리 안에 있는 이 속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그 행복의 땅, 약속의 땅에서 이 인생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하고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듯이 우리 겉사람도 거기에 순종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나가는 이 인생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